공장장 김 씨는 혼자 살고 있었다. 그는 원래 대기업에서 이십 년 가까이 근무했지만 오 년 전 명예퇴직을 당했다. 이후 가족의 생계를 책임지기 위해 지방으로 내려와 일하며 아내와 주말 부부 생활을 시작했지만 불과 일 년이 채 지나기도 전에 아내는 동네 부동산 중개인과 바람이 났다. 흔히들 말하듯 한번 무너진 신뢰는 쉽게 되돌릴 수 없는 법. 아내의 외도는 한 번으로 끝나지 않았고 결국 두 사람은 이혼에 이르렀다. 그 후 김 씨는 외로움을 달래기 위해 공장에서 일하는 아주머니들과 자연스럽게 어울리기 시작했고 점차 그 생활에 깊이 빠져들게 되었다. 그러던 어느 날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지는데, 저 구인 광고 보고 왔습니다. 혹시 일자리가 있을까요? 수줍은 듯한 목소리에 김 씨는 고개를 들었다. 묶은 머리를 한 사십 대 초반의 여자가 그의 앞에 서 있었다. 생산직 자리 문의하러 왔는데요. 아직 채용 중인가요? 김 씨는 여자를 훑어보았다. 예상외의 모습이었다. 오호, 이거 봐라. 속으로 쾌재를 불렀다. 이쪽 일은 해본 적 있소? 아니요. 처음입니다. 하지만 체력 하나는 자신 있습니다. 뭐든 시켜만 주십시오. 열심히 하겠습니다. 김 씨는 다시 한번 여자를 눈에 담았다. 생산직이라기엔 어딘가 어울리지 않는 분위기였다. 고생과는 거리가 먼 듯한 곱게 늙은 얼굴과 선이었다. 마치 온실 속 화초처럼 자라 곱게 나이 든 여인 같았다. 저절로 시선이 끌렸다. 여자는 처음 보는 김 씨에게 자신의 가정사를 털어놓았다. 이유는 명확했다. 이 공장에서 일하고 싶다는 간절함이었다. 그래요? 이 일이 그리 만만치는 않은데 좋습니다. 아주머니의 열의와 성실함이 마음에 드니 우선 한 달만 일해보는 걸로 합시다. 적성에 맞으면 그때 정식 채용을 고려해보죠. 괜찮으시겠어요? 여기 간단히 이력사항 적으시고 내일부터 출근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정말 열심히 하겠습니다. 김 씨는 강원도 외곽마을 식품 공장의 생산 공장장이었다. 채용 권한을 가진 관리자였다. 그래서 오십여 명의 아주머니들을 직접 관리하는 현장에서 그는 꽤나 영향력 있는 존재였다. 젊은 여자는 찾아보기 힘든 시골 마을 공장에 사십 대의 여자가 일자리를 찾아온 것부터가 드문 일이었다. 더군다나 도시에서나 볼 법한 세련된 외모의 여자라니. 김 씨는 여자를 꼼꼼히 뜯어보며 속으로 흐뭇함을 감추지 못했다. 공장장님, 다 썼습니다. 일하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여자는 연신 고개를 숙였다. 고맙기는 내가 더 고맙지. 김 씨는 속으로 읊조렸다. 보기만 해도 눈이 즐거워지는 여자가 눈앞에 나타났으니 웃음이 절로 나는 건 당연했다. 송미숙 씨는 생산직이고 나는 공장장이니 앞으로 내 말 잘 듣는 게 좋을 겁니다. 알아서 처신해야지. 안 그러면 곤란해질 수도 있어요. 알겠죠?
일부러 권위적인 말투를 섞어 말했다. 네, 알겠습니다. 공장장님 말씀 잘 따르겠습니다. 호호호. 순진하게 웃으며 답하는 여자를 보며 김 씨는 앞으로 펼쳐질 일들에 대한 기대감에 가슴이 설렜다. 여자를 보내고 담배를 꺼내 물었다. 이력서를 훑어보던 김 씨는 눈길이 멈췄다. 송미숙 사십오 세 자녀 둘, 이십칠 세에 결혼. 일 년 전 사별 젊은 나이에 과부라니 왠지 모르게 마음이 더 끌렸다. 이사 온 이유는 아이들이 학교 생활에 적응하지 못해서라고 했다. 자세한 내막은 알 수 없었지만 짐작가는 바가 있었다. 아마도 학교 폭력이나 따돌림으로 힘든 시간을 보냈고 조용한 곳에서 안정을 찾고 싶었던 것이라. 그래, 미숙 씨, 앞으로 잘 지내보자고. 저절로 웃음이 터져 나왔다. 다음 날 미숙은 약속 시간보다 일찍 출근했다. 김 씨는 미숙을 박씨 아주머니 조에 배정하고 일을 가르쳐주라고 지시했다. 눈치 빠른 박씨 아주머니는 의미심장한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공장장님, 요즘 우리 조에는 통 관심도 없으시더니 이제야 오시는구먼. 너무 뜸하신 거 아니에요? 회식이라도 한번 하자는 은근한 압박이었다. 아주머니들은 바라는 것도 많으셔. 한두 번 챙겨줬더니 김 씨는 짐짓 엄한 표정을 지으며 답했다. 이번 주는 좀 바쁘고 다음 주쯤 회식 한번 하죠. 그리고 사무실로 돌아왔다. 사실 김 씨는 공장 내 오십 대 이혼연하 과부들과 은밀한 관계를 맺고 있었다. 가정 있는 여자는 절대 건드리지 않는다는 나름의 철칙도 지켜왔다. 그런 그의 레이더망에 미숙이 포착된 것은 당연한 수순이었다. 그날부터 김 씨는 미숙이 속한 조에 자주 들러 그녀를 닥달했다. 미숙 씨, 주변 정리 상태가 이게 뭡니까? 식품 공장은 청결이 생명인데 좀 더 신경 써서 깨끗하게 합시다. 그리고 머리카락 단정하게 정리해야죠. 머리카락이라도 떨어지면 큰일 납니다. 첫날부터 사사건건 트집을 잡았다. 일부러 흠을 찾아내 질책하는 그의 모습은 미숙을 시험하려는 듯했다. 어디까지 버틸 수 있나 보자. 속으로 비웃었다. 며칠이 지나도 괴롭힘은 계속되었다. 이제는 일이 손에 익어 흠잡을 데 없었지만 김 씨는 억지로 꼬투리를 잡았다. 아이고, 새 여자 왔다고 아주 넋이 나갔구먼. 어떻게 한번 구워 삶아보려고 별 트집을 다 잡네. 그러다 질려서 나가버리면 어쩌려고 그래? 옆에 있던 박씨 아주머니가 핀잔을 주었다. 아주머니는 신경 쓰지 마시고 하던 일이나 제대로 하세요. 김 씨는 짜증 섞인 목소리로 받아쳤다. 어느 날 미숙이 김 씨를 불러 세웠다. 공장장님, 오늘 퇴근 후에 혹시 약속 있으세요? 오늘? 아니, 없는데 왜 그러시오? 저 시간 좀 내주시겠어요?
첫 월급 받았는데 술이라도 한 잔 대접하고 싶어서요. 미숙의 속셈은 뻔했다. 한 달 일해보고 거취를 결정하자고 했으니 어떻게든 김 씨에게 잘 보이고 싶었던 게 분명했다. 저녁 여덟 시에 회사 앞에서 기다릴게요. 미숙은 쑥스러운 듯 김 씨의 대답도 듣지 않고 서둘러 자리를 떠났다. 오랜 공들임이 드디어 결실을 맺는 순간이었다. 김 씨는 쾌재를 불렀다. 역시 당근과 채찍을 적절히 섞어야 말을 잘 듣는 법이지. 이것이 바로 그가 오랫동안 터득한 아주머니들을 다루는 노하우였다. 저녁 여덟 시가 조금 넘어 밖으로 나갔다. 미숙이 기다리고 있었다. 작업복 차림만 보다가 사복을 입은 모습을 보니 낯설면서도 색다른 느낌이었다. 화장기 있는 얼굴에서는 은은한 향수 냄새가 풍겼다. 오셨네요. 공장장님은 어떤 음식을 좋아하세요? 회 괜찮으시겠어요? 회 좋지. 마침 괜찮은 횟집을 알고 있는데 거기로 갑시다. 미숙도 회를 좋아하는 눈치였다. 환한 미소를 지으며 김 씨를 따라 나섰다. 그들이 도착한 곳은 일식집 분위기가 나는 횟집이었다. 테이블마다 칸막이가 쳐져 있고 커튼까지 드리울 수 있는 은밀한 분위기의 장소였다. 김 씨가 데이트할 때 자주 이용하던 곳이었다. 모둠회와 소주를 주문했다. 많이 드세요. 저 공장장님께 잘 부탁드리려고 사는 거예요. 미숙 씨, 하기 나름이지. 자, 술 한 잔씩 하죠. 공장에서는 엄하게 대했지만 둘만 있는 자리에서는 최대한 부드럽게 대했다. 제가 먼저 한 잔 올리겠습니다. 미숙이 술잔을 채웠다. 자, 짠 할까요? 미숙 씨, 우리 공장에 온 걸 환영합니다. 짠. 미숙 씨, 겉보기와 다르게 술도 꽤 잘 마시네요. 김 씨는 놀란 듯 말했다. 미숙은 따라주는 술잔을 거절하지 않고 비웠다. 아니에요. 술 잘 못 마셔요. 하지만 오늘은 좀 마셔야 할 것 같아요. 공장장님께 잘 보여야 하니까요. 술잔이 다시 채워지고 미숙은 또다시 술잔을 비웠다. 얼굴이 발갛게 달아오르는 모습이 귀엽게 느껴졌다. 소주 여섯 잔을 순식간에 마셨다. 공장장님 술을 너무 빨리 마셨더니 벌써 취기가 오르네요. 호호. 술을 잘 못 마시는 미숙이 빠른 속도로 술을 마셨으니 취하는 것은 당연했다. 김 씨는 슬며시 미숙의 옆자리로 옮겨 앉았다. 어머, 공장장님, 왜 이렇게 가까이 오셨어요? 더운데. 미숙 씨가 술에 취한 것 같아서 걱정돼서 왔죠. 공장 일은 좀 어떻소? 힘들지 않아요?
네, 솔직히 많이 힘들어요. 몸이 힘든 건 참을 수 있는데 공장장님 잔소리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서 죽겠어요. 저한테 좀 친절하게 대해주시면 안 될까요? 하하. 그랬어요? 다 미숙 씨를 위해서 그런 거지. 처음 배울 때 제대로 안 배우면 나중에 꼭 사고가 나거든. 섭섭하게 생각하지 마요. 나도 미숙 씨 오래 보고 싶어서 그러는 거니까. 애정 표현이라고 생각해요. 김 씨의 능글맞은 농담에 미숙은 환하게 웃었다. 그리고 사실 생산직 자리가 없었는데 미숙 씨 사정이 딱해 보여서 내가 특별히 한 자리 더 만든 거요. 정말요? 그럼 저 공장장님 낙하산으로 들어온 거예요? 낙하산? 뭐 그렇게 볼 수도 있지. 하하. 아무튼 사람들 앞에서 내가 좀 엄하게 대해도 너무 신경 쓰지 마요. 괜히 이상한 소문이라도 날까봐 일부러 더 그런 것도 있으니 앞으로도 잘해봅시다. 김 씨의 속마음을 알아차린 미숙은 감동한 듯 눈시울이 붉어졌다. 공장장님, 정말 감사해요. 제가 꼭 보답할게요. 미숙 씨, 어떻게 보답할 건데요? 구체적으로 한번 말해봐요. 네? 거기까지는 생각해보지 않았는데. 미숙은 당황한 듯 말을 흐렸다. 그럼 내가 부탁하는 걸로 보답해 줄 수 있겠소? 김 씨는 짐짓 뜸을 들였다. 미숙은 잠시 긴장하는 듯 했지만 이내 수줍게 답했다. 네, 당연하죠. 말씀만 하세요. 호호. 내가 마누라랑 이혼하고 집밥을 못 먹은 지 꽤 오래돼서 언제 한번 우리 집에 와서 된장찌개에 고추장 불고기 좀 해줄 수 있겠소? 그럼요. 제가 된장찌개 하나는 자신 있거든요. 김 씨의 예상 밖의 부탁에 미숙은 안도하는 듯 오히려 자신의 요리 실력에 대한 자신감을 내비쳤다. 그래요? 벌써부터 기대되네. 입에 침이 고이는구먼. 김 씨는 능글맞게 웃었다. 사실 그의 입에 고인 것은 된장찌개 때문만은 아니었다. 여자를 집으로 끌어들이기 위한 노골적인 작업 멘트였다. 미숙은 그의 의도를 눈치채지 못한 채 경계를 풀고 있었다. 안녕하세요. 전 오십 대 중반의 남성입니다. 직업은 강원도 외곽 어느 한적한 마을에서 식품 가공업체 공장장으로 일하고 있어요. 와이프와 아이는 수도권에 살고 있고요. 한마디로 주말 부부였지요. 한 달에 두세 번 정도 토요일에 주말을 보낸 후 일요일 밤에 돌아오곤 하였습니다. 제가 여기 공장에서 일한 지도 오 년 정도 되었습니다. 그 전까지는 평범한 직장인이었죠. 그런데 이십 년 가까이 몸과 마음을 바쳐 내 청춘을 함께했던 회사에서 갑자기 실적이 떨어졌다며 명예퇴직 얘기가 흘러나왔는데 그 명단에 제가 있단 소문이 돌았어요. 결국은 제가 회식 자리에서 술에 취해 직원들 다 있는 자리에서 불만을 퍼부어댔죠. 어떻게 이럴 수 있냐고, 토사구팽하는 거냐고. 이후 바로 잘리지는 않았지만 계속 다니기는 뭐 하더라고요. 사실 회사 분위기상 언제 잘려도 이상할 게 없었어요. 왜냐하면 중국발 실적 부진으로 지난해 매출이 크게 감소하여 창사 이래 처음으로 희망퇴직을 실시하였는데 만 십 년 이상 팀장 직급 직원들이 후보 영순위였는데 거기에 제가 딱 걸린 겁니다. 그래서 희망퇴직을 직접 신청하고 여기저기 일을 알아보러 다니며 이직 준비를 하고 있었죠. 그렇게 지내던 중에 친구들이랑 술 한잔 하다가 아는 지인의 식품 공장에 일자리가 하나 있는데 강원도에 있다더군요. 시골로 내려가 전원생활하며 지내기는 꽤 괜찮겠다라고 하더군요. 친척벌 되시는 분이 하는 곳인데 남편분이 뇌졸중으로 쓰러져 수술 이후 재활병원에서 지내다 결국 돌아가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믿을 만한 사람을 급하게 구한다고 하더군요. 전 회사 생활도 지치고 해서 한번 알아봐 달라고 부탁했어요. 당시만 해도 그냥 던져본 말이긴 했지만요. 처자식이 여기에 있고 와이프도 직장이 있는지라 내려가긴 사실 어렵잖아요. 그런데 이틀 후에 친구한테서 한번 보러 가겠냐고 연락이 오더군요. 그래서 한번 가서 보기나 하자 하고 주말에 내려가기로 했습니다. 와이프한테도 대충 이야기를 했지요. 와이프는 자기 직장이랑 애도 있는데 뭐하러 내려가냐며 달가워하지 않더군요. 뭐 당연한 이야기긴 하지요. 여튼 저는 주말에 공장을 보러 내려갔습니다. 거리가 그리 오래 걸리지는 않더군요. 차만 안 밀리면 한 시간 삼십 분 정도로 갈만한 거리였습니다. 공장은 읍내에 위치 좋은 도로변에 있었는데 생각보다 위치도 좋고 직원 수도 많고 규모도 꽤 컸어요. 잠시 뒤 사모님이 직접 오셨더군요. 안녕하세요 하며 허리를 굽혀 인사한 후 천천히 고개를 들어 사모를 본 순간 참 고우시다라는 생각이 절로 들었어요. 검정 투피스 차림에 단정하게 웨이브를 한 머리로 화사하게 웃으시며 정태씨, 반가워요. 현수한테 말 많이 들었어요. 아, 네. 저도 말씀 많이 들었습니다. 알고 보니 내 친구와 사모는 외가 쪽으로 육촌이었다. 같이 한번 둘러보시죠 라는 말에 주춤거리며 공장을 안내받은 나는 잠시 두리번거리며 주위를 익혔다. 내가 있던 대기업 비슷한 수준으로 큰 공장은 아니나 부족함이 없는 수준이었다. 대기업 하청이라고 하더니 공장 내부는 대부분 현대식으로 자동화가 잘 되어 있었고 직원들 업무 분담이나 체계도 비교적 잘 잡혀 있는지 다들 일사천리로 손을 맞춰 일을 하는 모습들이었다. 이후 우리는 사무실로 올라갔다. 잠시 후 사모님은 과일을 소담하게 담은 접시를 쟁반에 받쳐 들어오셨다. 과일 좀 드세요 하시며 다시 한번 화사하게 웃으셨다. 처음에는 쑥스럽고 해서 자세히 볼 수 없었지만 다시 한번 보니 상당한 미인이셨다. 어딘지 모르게 흘러나오는 정숙함과 지적인 모습이 나도 모르게 콩쾅콩쾅 마음을 들뜨게 했다. 내가 지금 무슨 생각을 하는 거냐? 미친놈. 이런 생각에 얼굴이 화끈거림을 느꼈다. 공장 보신 느낌이 어때요? 생각했던 것보단 기계들도 현대식이고 엄청 청결해 보이던데요. 네. 저희 신랑이 엄청 깔끔 뜨는 스타일이라 관리가 참 잘 되어 있죠. 공장 뒤편에 이십여 편 되는 단층 주택이 하나 있었는데 예전에 쓰던 사옥이라고 하더군요. 방이칸에 거실과 주방이 있는 구조로 혼자 지내기엔 딱 좋을 것 같다 하시며 사모가 거길 수리해서 제가 사용할 수 있도록 해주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월급도 육백 정도 준다는데 깜짝 놀랐죠? 사실 총구석 공장에서 월급을 줘봐야 얼마나 주겠어 했거든요. 근데 사옥까지 수리해서 제가 지낼 수 있게 해준다니 특별한 대우에 몸둘 바를 몰랐어요. 사모님은 남편이 쓰러지고 공장을 믿고 맡길 사람이 없다고 했어요. 깐깐한 성격을 가진 대표님이 영업과 공장장 업무까지 대부분을 도맡아 하였기에 그런 업무를 인계받아 할 수 있는 인물이 주변엔 도저히 찾아봐도 없다는 거예요. 특히나 이런 외진 곳에 홀로 지내야 했으니깐요. 정태 씨, 현수 얼굴 봐서라도 저 좀 도와주세요. 그녀의 눈빛은 정말 간절해 보였다. 나름 땡기더군요. 그냥 몇 년 여기서 쉬는 셈 치고 지내볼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애들이랑 와이프 걱정도 되긴 했지만 일단 제 자신이 각박한 도시 생활에 너무 지쳐 있어서 이런 한적한 곳에서 지내는 것도 나쁘지는 않겠다는 생각이 들었죠. 공장을 보고 온 후 며칠 동안 와이프를 설득한 끝에 결국 저 혼자 내려가서 지내기로 했습니다. 주말 부부로 지내온 지 일 년 정도 지났을까요? 아내의 행적이 점점 수상한 거예요. 그래서 몰래 뒷조사를 하였고 동네 부동산 아저씨와 불륜행각을 목격하게 되었죠. 이후 용서하고 잘 지내보려 하였지만 아내의 외도는 계속되었어요. 특히 채팅 어플을 통해 여러 남자들과 만나온 게 들통나서 결국 이혼을 하게 되었죠. 사는 게 참 허무하더군요. 처자식 먹여 살리려고 타지에 혼자 생활하며 외롭게 지냈던 시간들이 아무짝도 쓸모없게 되었고 그게 이혼의 빌미가 되었으니 말이죠. 그러다 저의 이혼 사실을 듣게 된 공장 아주머니들이 하나둘씩 찾아왔네요. 절 위로해준다면서 말이죠. 처음에는 부담스러웠지만 언젠가부터 즐기게 되었어요. 사람은 적응력이 뛰어난 동물로 환경에 적응하는 능력이 뛰어나다고들 하잖아요. 저 역시 돌식나무로서 타지 생활의 즐거움을 찾기로 했죠. 하루는 사모님에게 연락이 왔어요. 얼굴 안 본 지도 꽤 되었고 공장 문제로 상의할 것도 있으니 저녁 식사나 함께 하자며 초대를 받았어요. 근처 빵집에서 케이크를 하나 사들고 그녀 집으로 갔죠. 사모는 저녁 준비에 한창이었어요. 정태 씨, 잠시만 앉아서 기다려요. 얼른 저녁을 차려올 테니.
네, 사모님. 천천히 하셔도 괜찮아요. 배가 많이 고프진 않거든요. 잠시 시간이 지나고 나니 사모가 저녁상을 차렸다며 날 불렀다. 차는 별로 없지만 많이 드세요. 아닙니다. 이 정도면 진수성찬이지요. 잘 먹겠습니다. 사모와 마주 앉아 식사를 시작하였다. 사모는 처음부터 공장일엔 전혀 신경을 쓰지 않았고 전적으로 내게 일임을 한 상태였다. 사모님 혼자 사세요? 여기가 다 그래요. 자식들은 모두 도시로 나가고 나도 아들 둘과 딸 하나 있는데 모두 도시에 나가고 명절 때나 한 번씩 다녀가요. 사모님도 혼자 계시면 적적하시겠어요. 사장님은 뇌졸중으로 쓰러지고 이 년 만에 재발하여 돌아가셨다. 적적해도 별 수 없죠. 혼자 지내야지. 자식들도 함께 사는 걸 바라지 않는 눈치고 말이죠. 사모님은 올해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올해 예순세 살이네요. 호호, 환갑도 벌써 지났죠. 네. 사모님 연세가 육십이 넘으셨다고요? 저는 이제 사십 대 후반이나 아니면 오십 대 초반으로 생각했는데 이런 말 해도 될런지 모르지만 사모님 미모가 상당하십니다. 네, 나도 젊었을 적엔 예쁘다는 소리 많이 들었어요. 그랬다. 사모는 비록 늙기는 했지만 아주 곱게 늙었고 시골에서 모진 고생을 한 사람처럼 보이지 않았다. 그렇게 저녁상을 물리고 난 뒤 자연스레 술도 한 잔 걸치게 되었다. 그녀에게 말을 걸었다. 사모님, 조금 쑥스러운 걸 물어봐도 되나요? 말해봐요. 사모님은 사장님 돌아가시고 여태 다른 남자 만나보신 적 없으신가요? 우리 이웃 아줌마 중에 일찍 남편과 사별하고 나니까 얼마 못 가서 다시 시집을 가던데. 이 나이에 무슨 남자예요? 그럼 가끔 남자 생각이 날 때도 있었나요? 정태 씨, 오늘 취했나 봐. 못하는 소리가 없네. 나도 여잔데 종종 그럴 때도 있죠. 정태 씨는 애인 없어요? 네, 없어요. 만들어 보려고 노력 중이에요. 저런 정태 씨처럼 잘생긴 남자가 왜 여자가 없대? 사모님, 제가 잘생긴 건가요? 그럼요. 정태 씨처럼 멋지고 준수하게 생긴 남자는 흔하지 않을 거요. 그럼 사모님이 제 애인 해주시면 안 될까요? 그렇게 사모님과 연인으로 인연을 맺은 지도 벌써 육 개월이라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사모님 댁으로 처음 초대받은 날, 그날 자연스러운 흐름 속에 밤을 함께 보내며 서로에게 깊이 빠져들었어요. 마치 운명처럼 강렬하게 이끌렸고 이후 편지와 작은 선물들을 주고받으며 애틋한 마음을 키워나갔습니다. 서로만을 위한 애칭을 정하고 귓가에 속삭이며 풋풋한 연애를 이어갔어요. 그렇게 뜨거운 감정으로 시작된 만남은 한 달도 채 되지 않아 제주도 여행으로 이어졌고 얼마 전에는 사모님 집에서 함께 지내게 되었습니다. 공장에는 당연히 소문이 파다하게 퍼져나갔죠. 미숙 씨와 박 씨 아줌마.
그리고 한때 저에게 호감을 보이셨던 분들은 특히 아쉬워하는 눈치였습니다. 주변에서는 저희 관계를 시기하며 돈 많은 사모가 저를 낚아채 갔다고들 하지만 그건 전혀 사실과 달랐어요. 오히려 제가 먼저 사모님께 마음을 고백했고 함께 살자는 제안 또한 저의 입에서 먼저 나왔으니까요. 나이 차이와 주변의 곱지 않은 시선에도 불구하고 저는 지금 이 순간이 인생에서 가장 행복하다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 인생에서 가장 큰 행복은 사랑받고 있다는 확신이다.